안녕하세요. 알고리즘으로 애나벨 영상 보고 재밌어서 유튜브 풍먹하다 제보까지 하게 됐습니다. 겪었던 내용들이 심령현상인지 물어볼 수 있는 컨텐츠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한테는 감사한 거죠. 예, 아니, 궁금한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. 그러라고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. 기억에 남는 일은 3개 정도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어렸을 때 초등학생 정도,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. 부모님은 모임이 있어서 친구 장례식 때문에 올라오신 외할머니랑 같이 있었을 때 이야기입니다. 비가 적당히 내려 차분해지던 날 장례식장에서 심심할까봐 할머니가 길거리에서 사고 싶은 거 사주겠다고 하셔서 한 번도 사본 적 없는 색칠 공부 책을 손에 들고 장례식장에 갔었습니다. 장례식장에 들어갔을 때 정면에는 친구 할머니분의 영정사진이 있었고 영정사진 속 할머니는 무표정이셨습니다. 장례식장에서 주는 밥을 먹고 할머니는 가서 얘기 좀 하고 올 테니 색칠 공부하면서 자리 있으라고 했었습니다. 어릴 때고 뭐 아는 사람도 없어 자리에서 색칠 공부하고 있었는데 무슨 생각이었는지 조용히 방귀를 끼려고 했다가 그만 뿡 소리가 났습니다. 아무도 못 들었겠지 하고 주변을 둘러봤는데 신기하게도 영정사진 속 친구 할머니 분이 방긋 웃고 계셨습니다. 얘기를 마치고 돌아온 할머니한테 이 이야기를 했더니 친구가 제가 귀여워서 웃으셨나 보다 하고 집에 가자 하셨습니다. 할머니랑 같이 장례식장을 나가면서 뒤를 돌아봤을 땐 영정사진은 다시 무표정이었습니다. 최고로 힘들구만. 제가 여지껏 받은 질문 중에 대답을 하기 가장 어려운 질문입니다. 그리고 무속적으로 또는 고스트헌터로서 <laughs> 어떻게 제가 답변을 해야 될지 참 어렵네요. 초등학교 때 겪었던 일인데. 사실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. 할머님 말처럼 친구가 방귀 낀 게 귀여워서 웃었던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일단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초등학생 때였고 그럴 수도 있죠. 정말 할머니가 이렇게 색칠 공부하는 그 학생을 보다 보니까 너무 귀여워서 손자 같고, 근데 거기서 방구 뿡 끼는 뭐 그런 게 귀여워서 웃었을 수도 있죠. 그래서 이거는 사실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아니면 여기서 보면은 무표정이었어요, 영정사진엔. 그리고 나중에 뒤를 다시 한번 돌아봤을 때 또 무표정이었고 방구 끼었지만 할머니가 웃고 계셨다. 그러면 이거는요, 그때 당시에 초등학생인 제보자님 마음을 보면 돼요. 주변을 둘러봤다 했잖아요, 부끄러워서. 그러면 그 영정사진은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부분 또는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는 그런 거를 투영돼서 보여졌을 수도 있어요. 그 해석은 여러 가지인데 보통 웃잖아요, 방구 끼면 사람들이. 그러니까 이런 게 투영돼서 사진 속에 할머니가 웃고 있다고 보고 느낀 거예요. 근데 어렸을 때다 보니까 할머니가 웃고 계셨어요 라고 생각을 한 거고. 그럼 이거는 내 마음속에 있는 좀 그런 게 투영돼서 보여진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솔직하게 심령적인 현상은 아니에요. 충분히 이렇게 투영돼서 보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어릴 때 이야기지만 이런 경험하신 분들 있어요. 아까 누가 댓글에 이런 이야기를 썼거든요. 사진이 움직일 수도 있나요? 근데 내가 속으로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. 어떠한 뭐 그림 작품이 있는 곳이나 사진이 걸려있는 앨범들을 보다 보면 사람들은 많이들 생각해요. 안 하는 경우도 있고, 혹시 저게 웃었나? 눈동자가 움직였나? 입꼬리가 올라갔나? 깜빡였나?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이게 투영되면서 착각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착각해서 투영돼서 봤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. 그러면 이건 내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던 게 투영된 거예요. 그러니까 생각한 게 본 것처럼 착각한 거지, 느낌을. 이렇게 설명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무속적으로 가다 보면은, 네, 맞아요. 귀신들은 사진에 많이 숨어요. 사람 얼굴에 또는 배경 속에 어떠한 공간. 근데 실제로는요, 경험을 좀 해봤는데 귀신이 숨어있는 경우도 있어요. 진짜 숨어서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정말 그림이 움직인 걸까? 아니잖아요. 사진이 움직인 걸까? 아니잖아요. 나는 그렇게 보인 거지. 왜? 귀신이 그 모습을 하고 앨범, 그 사진 속에 숨어 있으니까. 제가 시원 형한테 몇 번 그런 적이 있어요. 헌팅하면서 형 눈동자 움직였어요. 왜? 난 그렇게 보였으니까. 근데 나는 무당이니까. 이런 경우는 있어요. 예전에 대장이 한번 경험했던 썰 있잖아요. 방송 카메라에는 담기지 않았지만 분명히 앨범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촬영하고 나왔는데 앨범에 원래 가족사진이 있었는데 가족사진이 없었다. 그리고 분명히 사람의 위치가 여기였는데 옮겨졌다. 이런 경우는 있어요. 그러니까 옮겨졌다.
근데 이제 사진이 움직였다, 뭐 했다, 이거는 투영된 걸 보이는 거고, 저는 무당이니까 귀신이 숨어있기 때문에 귀신이 하는 행동을 본 거고, 좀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저는 좀 투영된 게 그렇게 느낀 걸 봤다고 착각을 한 게 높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심령적인 현상은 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. 두 번째는 고등학생 때 집도 이사하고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했는데요. 잠 안 자고 새벽에 방문 닫고 핸드폰을 하고 있었습니다. 새벽 1시에서 2시쯤 고양이가 구석 천장을 보고 야옹거리며 울었습니다. 이제 2살 정도 된 건강한 고양이가 새벽에 천장을 보고 우니까 와, 얘 귀신이 보이나 보다 하고 급하게 이불 덮고 자려고 준비했습니다. 앉은 상태에서 누우려고 자세를 바꾸려고 할 때 귀에 누가 후 하고 입김을 불었습니다. 순간 몸이 차게 확 식고 온몸이 경직됐습니다. 몇 초 정도 지나고 움직일 수 있게 되자마자 방문 열고 고양이 끌어안고 머리에 이불 뒤집어 쓰고 눈 찔끔 감고 잠들었던 특이한 경험이 있습니다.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귀신에 관심이 많았어요. 아, 장례식 때 이후로 아, 귀신이 있구나라고 생각했어요. 아, 왜 그러냐면요. 이거는 심령적인 현상이라 보기는 어렵고요. 심리적인 게 크죠. 일단 나는 귀신이 있다고 믿고 있고 고양이가 천장을 보고 야옹야옹 할 수는 있어요. 그거는 이제 꼭 귀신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. 귀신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닌데 여기서 제보자님이 이미 와, 얘 귀신 보이나 봐 하고 급하게 이불 덮고 자려고 준비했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 고양이가 귀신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, 이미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좀 심리적인 게 커요. 그 앉은 상태에서 누우려고 자세를 바꾸려고 할 때 누가 후하고 입김을 불었습니다. 근데 이게 입김이 바람일 수도 있는 거야. 그 순간에 몸이 경직됐다는 거잖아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귀신이라는 걸 믿기 때문에 자그마한 좀 예민한 거예요. 그러니까 몸이 예민한 거야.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고. 그냥 잠깐 귀에 누가 후가 아니라 바람일 수도 있는데 이게 뭔가 놀란 거지. 예민한 상태니까 귀신이라는 걸 믿고 있고 몇 초 정도 지나고 움직일 수 있게 되자마자 방문을 열고 고양이를 끌어안고 머리에 이불 뒤집어 쓰고 눈 찔끔 잠들었던 특이한 경험이 있습니다. 그냥 이거는 특이한 경험은 아니고요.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귀신이라면 좀 더 다른 좀 이야기가 있긴 할 거예요. 제가 그래서 물어봤잖아요. 원래 귀신이나 뭐 이런 거를 믿었어요? 라고 물어본 게 이미 마음속에는 귀신이 있다거든. 그리고 몸이 좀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한 달 정도 된 일인데 잠에서 깨기 직전에 있었던 일이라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보통 불편하게 자면 깊게 못 자고 꿈을 꾼 적은 많은데 이 꿈은 처음으로 실제 상황이랑 똑같이 방 침대에 누워있던 꿈이었습니다. 제 방은 침대에 발을 두고 자는 쪽에 옷장이 있는데 옷장에서 당짓기 눈동자의 집 썸네일에 어떻게 귀신이 보이는지 그림을 그린 거랑 비슷한 검정색이 보였습니다. 이때 드는 생각은, 아, 내가 영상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보더니 이런 걸 보는구나. 이제 적당히 봐야겠다. 아, 쟤는 뭐지? 뭔가 쳐다보면 안 될 것 같네. 날이 밝아지기 시작한 것 같은데 왜 저런 게 있지? 였습니다. 다행히 몸이 움직여서 옆으로 돌려눕고 눈을 질끈 감고 있었는데 옆에 나이가 좀 있는 누군가가 다가와 옷장 쪽으로 무슨 말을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못 봤는데 나이가 있는 사람이라 쓴 건 설명은 못하겠고 그냥 그렇게 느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. 뭐지 하면서 눈을 떴는데 실제 잠에서 깼고 꿈에서 돌아 누운 자세 똑같이 옆을 보는 상태였습니다. 깬 시간은 오전 7시 정도였고 일어나서 정신을 차리고 했는데 머릿속에 살자기 단어가 계속 떠오르면서 번개친 느낌 들다가 기운이 쭉 빠지고 다시 1시간 정도 잠들었습니다. 이렇게 제보할 현상은 끝이고요. 정신없이 쓴 부분도 있고 적다 보니 전부 몇 분 안 되는 짧은 순간이었네요. 저한텐 길었습니다. 다시 한번 이런 얘기 적을 수 있는 컨텐츠 만들어주신 진또님께 아유, 제가 감사드리죠. 네. 이제 답이 나왔네요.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어릴 때부터 이제 좀 심리적으로 마음속에 투영된 게 보여진 거고 느껴진 거고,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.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있어. 왜? 나는 귀신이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영상, 당짓기를 본 데서 귀신이 똑같이 보이진 않아요. 일단은 이 부분은 제보자님이 생각을 하는 걸 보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 기분 탓이라고 많이 하거든요. 기분 탓? 그러니까 의미 부여. 여기서 알았거든요. 눈동자의 집 썸네일에 어떻게 귀신을 보이는지 그림을 그린 거랑 비슷한 검정색이 보였습니다. 한마디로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이때 비슷한 걸 봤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던 거를 투영돼서 또 보고 있는 거야. 그리고 잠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미 피곤한 상태에서 내가 보고 있던 거를 마치 귀신을 보고 있다라고 느낀 거야. 그러니까 이게 가짜 공포라는 거거든요. 가짜 공포. 이걸 무조건 귀신이라고 볼 수 없어요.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는데 무의식적으로 그냥 그렇게 의미를 부여하는 건데, 제가 좀 많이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, 제가 드라마를 보고 자요. 사극. 그러면 저는 자면서 그 사극에 대한 그 모습의 꿈을 꾸는 경우가 많아요. 어벤져스 영화를 보다 잠들면요, 좀 그러한 비슷한 경험을 하는 꿈을 꾸는 경우도 많아요. 비슷한 거거든요. 가짜 공포예요. 왜냐하면 저희 공포 영화를 본다 해서 똑같은 그 귀신이 오고 그러지는 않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뭐 공포 쪽 좋아하고 귀신은 있다라고 믿는 건 좋은데 너무 큰 의미를 두지 마세요. 왜냐면 이게 위험해요, 나중에는. 하나하나 지금 예민하게 반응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진짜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상담은요, 심령적인 것보다는 좀 심리적인 현상이 맞다가 저의 상담 내용입니다.